오늘 날씨는 곧 비 올 것만 같은 날씨. 아직 비는 안 오는 것 같네요. 연어 삼각김밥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냄새는 맛있네.
너 연어 좋아해?
응. 음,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진짜?
실망인데, 세븐일레븐한테? 무슨 맛이냐면요. 밥맛 팔십 퍼센트에 김맛 십 퍼센트에 어떤 생, 생선맛 십 퍼센트. 홋카이도 대학 가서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비가 오네요.
비가 오네요.
근데 아무도 우산을 쓰고 있지 않아.
우리 쓰지 말까?
그니까.
일단 자전거 빌리러 가봅니다. 안녕. 아이고, 발목 또 꺾였네.
비가 와서 슬퍼.
아니야, 근데 이제 좀 그치는 것 같지 않아?
어제부터 자꾸 신발을 벗으시네.
발목 꺾으면 안 되지, 이거. <laughs> 별거 없네.
어.
자전거 빌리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헉, 어머, 우리가 막 고를 수 있다 했던, 우와.
어, 어, 진짜 이거 너무 많은데.
예쁜 거 골라야지?
세발 있었으면 좋겠다. 어, 자전거 이거 뭐더라?
지텐샤 렌탈을. 아, 나가. 아. 이제 자전거를 걸으면 됩니다. 여기 나가지 말라고 써있네? 아, 어, 별로 없네. 안장 노, 너 이거 사야 돼.
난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안장 높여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저 똥 색깔?
어.
저건 내리기 좀 쉽겠다. 저게 낮아가지고.
이거 너한테 추천하는 건데?
아, 그래? 어때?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아, 아니.
좀
아, 아니.
이거 핸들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응?
가봐. 가봐. <laughs> 아, 끌고 가, 거기까지는.
아, 알겠어.
뭐냐? 자전거 끄는 것도 지금. 위에 있는 발, 어. 밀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 세게 밟아, 페달 밟을 때. 어, 밀어!
두 번을 못 고르겠어. 이렇게 갈까?
그렇게 가서 좀 친해져봐. 자전거랑. 짠. 저희 내부로 들어왔고요. 엄청 울창하죠? 이쁜 것 같아. 일단은 이 친구가 자전거 연습을 할 만한 곳을 좀 사람 없고 좀 넓고 평지인데 <laughs> 가볼까?
찾고 있어. 저기. 딱 좋은데?
그래? 그래, 해보자.
돌아봐. 감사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일단 해봐. 타봐. 널 봐야겠어. 핸들이 막 움직여?
어. 아, 너 한 번 타볼래, 너가 이거를?
어, 타볼래 이거. 아, 야, 이게 이상하네.
아, 진짜?
어, 좀 이상해.
아, 망했네. 약간 오- 오른쪽으로 가면 살 수 있긴 하거든? 약간 오른쪽으로 가.
저희 아까 연습하던데 도토리가 떨어져가지고 도토리 머리에 맞을까봐 딴 데 찾으려 했는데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힘들어서 여기 뭐 박물관 같아서 왔어요. 한자야. 모르겠다. 아, 여기, 어, 여기 아이스크림 맞나봐. 내가 얘기했던데.
어, 저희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사실.
어. <laughs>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는 데 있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따 먹어보자 했는데 여기였네. 공룡박물관이야? 아니지? 아하. 되게 뭐가 많죠, 이거 보면. 뭐가 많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진짜 나 갑자기 퍼.
뭐 안 써있나? 지금 뭐 한자로 써있는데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어.
응?
뭐라는데?
방범 카메라 작동 중.
아, <laughs>
박제 아니야? 이거 박제인가 봐요.
가자.
이건 박제 같은데?
아니, 눈알은 다 가짜지.
아, 그래?
가죽이나 이런 뿔 같은 게 그거지.
아, 싫어, 나 싫어.
요즘 보는 애니 있다 했잖아, 골든 카무이.
응.
그게 아까 그때 가이드분이 말해줬던 홋카이도에 원래 살던 원주민도 나오거든?
어.
그 이족 이름 까먹었어. 네 글자였는데. 그 저거 그 족들 옷 그거 같은데? 그림도 보니까. 그 언어 말로 맛있다가 힌나 힌나 이거야.
힘나?
그래서 여자 주인공이 맛있으면 힌나 힌나 이래.
어, 우리도 오늘부터 힘나라 하자.
힌나 힌나. 동전지갑? 티슈 케이스네? 이 유명한 아이스크림, 유명한 건 모르겠고 맛있다 해서 먹어보러 왔어요. 사백 엔입니다. 맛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응.
되게 우유맛 많이 난다.
응. 와, 또 맛있다는 데서 먹어보고 싶어. 우유 맛 되게 많이 나고 치즈 맛 나는데.
음. 음. 사장님, 저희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저 늦게 나와가지고 오늘. 음.
응, 맛있다.
음. 맛있다.
오.
다친 거 같아?
어, 뒤꿈치 까진 것 같아.
왜?
페달을 밟혔어.
뭐? 진짜?
어.
아, 화질 너무 못생기게 나오네요. 어, 카메라 왜 이렇게 생겨? 야, 좀 무서운데 여기? 이쪽? 그래? 아, 아, 아. 오!
여러분, 자전거 타기 쉽지 않아요. 짬지를 버려야 돼요.
지금 지하, 지하도로 갈 수 있는 길 찾고 있는데 맞나, 이게 맞나 모르겠네. 아, 땀나.
괜히 지하로 가보겠다고 깝쳤다가
체력만 낭비했어.
어, 진짜 힘들어.
지금 밥도
못 먹고.
삼각김밥 하나만 하나도 다 안 먹었는데.
그리고 자전거 지금 세 시간 타고.
<laughs> 아니, 비비안 웨스트우드 숙소를 찾았는데 이렇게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치이카. 어허. 어허. 팔 층 가서 밥이나 먹을게요. 함버거집이네? 함버거도 괜찮은데?
어.
맛있겠다. 양이 이대로, 어, 어, 나 이거 먹고 싶다.
이런 거?
어, 어린이 정식. 미, 미소야인데? 함버거집 들어왔습니다.
어,
너 이거 먹어라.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이 세트를 받아보고 싶어.
어.
와, 이런 것도 있네.
이거 약간 어른 버전 없나?
귀엽다. 함버거 나왔어요. 둘 다 기본 함버거 시켰습니다. 어머.
하츠코에서 나폴리탄을 먹었기 때문에 꼭 삿포로에서 먹고 싶었어.
어? 응. 함버거 맛있네.
맛있다?
어, 내 생일 케이크 이거였으면 좋겠다. 귀엽다. 예쁘고. 나도 이런, 이런 케이크 초콜릿에 이름 적히고 싶어.
나도.
어?
の代名詞となっているこちら人気でございます。
어?
너무 거 아니야?
너부터 가.
すべて長時間のお持ち歩きやご配送もいただけるので、こちら贈り物、お土産にも一番人気のチーズケーキとなっております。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のお持ち歩きやご配送もいただける冷凍のケーキとなっております。お味をお配りしてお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味見しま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いかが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다.
<laughs> 저희 이제 백화점에서 나와서 애니메이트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다행히도. 하늘은 흐리지만
정말 욕하다죠?
락키. 여기 지금 마츠리인데 뭐가 없는데 아직 날이 밝아서 그런 거겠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과연 그럴까?
어머, 위에서 보니까 되게 아래. 애니메이트 왔습니다. 나왔어? 도리베니타. 내가 말한 거 이거야. 골든 카무이. 얘가 아이누족이야, 여자애가.
걔가 흰나 이런다고?
맛있으면 힘나 힘나. 어, 아 여기 홋카이도라 많은가 보다. 아, 삿포로라.
옷은 약간 희소성 있는데?
오가타가 좀 잘생겼단 말이죠. 어, 어. 나도 이런 거 보고 있었는데. <laughs> 근데
이거 체인도 있어.
어, 진짜?
어. 완전 탐나는데?
내가 원하던 건데? 어떻게 딱 이렇게. 아니, 하이큐 너무 많이 알아서 좀 부끄러운데? 진짜 기대한 것들이 하나도 없어서 이거라도 해보려고요. 포치타가 나오길 바라면서.
약간 포치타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여.
아! 누구야? 아키? 아, 아키다.
아, 나 괜찮은데?
어, 나, 나쁘지 않은데?
어.
<laughs> 귀엽네.
어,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키, 아키 괜찮네. 일단은 축제 보러 오도리 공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제발 뭐가 있기를. 예쁘다.
진짜 치는 건데?
헐. 이건가? 떡잎 마을 사람들 춤처럼 마을 축제가
혹시 축제 끝났어? 왜 다 일로 와?
어? 그러게? 왜 다, 다 저희 반대 방향으로. 아니겠지? 짠.
아우, 사람 진짜 많네.
안 됐다니까.
삿포로 나츠마츠리.
싸진 않지만 축제치고 축제다운 가격이래.
아, 그래?
근데 너 안 가서?
아, 고민인데? 여기는 길이 잘 안 보이네. 방금 아사히 지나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우와.
귀엽다.
그니까. 어, 저 맥주 봐. 드디어 삿포로. 아우씨. 어, 나름 아닌가? 여기 사람 많나, 여기도?
응, 엄청 많은데?
여기는 방탄 노래가 나오네? <laughs> 자리 잡고 맥주도 사고 이것도 사왔어요. 근데 진짜 시끄럽네요. 저 원래 맥주 안 먹는데 맥주 축제니까 그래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삿포로 클래식으로 시켰어요. 먹어보게요. 짠. 짠. 지금 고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내 생애 처음으로 맛있는 맥주야. 얘는 지금 이거 마시고 취하는 것 같대요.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피곤해서? 어. 이제 주문 마감 시간도 이제 주문 마감도 이제 일 분도 안 남고 해서 주문 마감 이렇게 오가 떨면서 해? 어, 이거 먹을 걸.
아, 우리 일렀다.
뭐야? 왜 우리 빼고 해?
아, 같이 해야지.
이런 거 한다고 안 알려줬잖아. 어, 진짜 짜증나.
같이 마지막 건배 하나 봐. 우리 빼고.
뭐 이렇게 뭐야?
잘 마무리 짓자 이런 거야?
저희는 오늘의 마지막 전 스케줄인 메가돈키에 가서 살 것들 좀 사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내일 아침에 일찍 오기로 했어요. 너구리. 짠. 먹어볼게요. 어?
어?
뭐야 이거?
칠칠이. 칠칠이군.
Oh my god. <laughs> 칠칠이군.